삼십삼 번 갑니다. 삼십삼 번이고요. 전체 보세요. 팔십팔은 넘어가도 되고, 자, 팔십구에 가니까요. 자, 연결선 한번 형광펜 준비하시고, 예를 들어서입니다. 다음은 뭐야?
Suppose,
For example 이죠.
for example,
For example. 예를 들어주니까 그럼 팔십팔 번이 핵심 문장이 되는 거야. 쭉쭉 내려가다가 구십일 번에 반에서니까 in contrast입니다.
In contrast,
그러니까 그 예시 안에서 대립 상황이 발생한 거야. 자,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구십이 번에 perhaps인데요.
in other
이건 추측이니까 넘어가셔도 되고 구십삼 번에 다시 말하면 뭐야?
in other
In other words죠. 이게 나왔다는 건 옆에다가 강조 이렇게 쓰시면 돼요.
강조요.
처음에 하고 싶은 얘기가 나오고 중간에 예시가 들어가 있다라는 구조입니다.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Psychologists have noted strong difference. 심리학자들은 note 주목해 왔습니다. 강한 차이점을, 큰 차이가 있는 거를.
Separate.
여기 또 difference가 나왔으니까 뭐 핵심이야 또. Western 서양과 Chinese thought죠. 중국의 생각을 분리시키는 차이점.
Separate.
separate가 되는 거죠. 앞에 difference가 선행사니까. 됐나요? 핵심이 뭐야? 하고 싶은 얘기가 차이점. 뭐와 뭐의 차이점이야? 서양과 어디? 짱깨. 오케이. 서양과 짱깨 생각의 차이가 있어요.
네.
자, 그 말이야. 다시. 서양과 이렇게 대립상황이 딱 보이면 글은 쉬운 거야. 서양과 중국의 뭐가 다르다고? 사고방식이죠. 사고방식이, 사고방식에 있어서 차이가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서양과 짱깨. 그죠? 오케이. 자, 즉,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way, 방식인데요. Each culture explain social event네요. 자, 각 문화가 social event는 사회적인 사건을 설명하는 방식이 좀 다르더라. 사고방식이 달라요. 어떤 사회적인 사건을 보고 각 문화가, 여기에 있는 각 문화를 어디를 가리키는 거야? 서양과 어디? 중국이죠. 얘네들이 사고방식이 다르더라 이 말이야.
자, 이제 예를 들어주네요. Suppose. 예를 들어보자 이거야. 가정해보자. 예를 들었으니까 for example 여기 형광펜이고요. That 부터 맨 끝까지. You see. 아, 네가 본다고 가정을 해봐. You, 네가 see 무슨 동사라고? 무슨 동사라고? 지각동사. 목적 a person, 한 사람이 운전을 하고 있는 걸 보는 거야. 지각동사 다음 뭐 써야 돼?
지각동사 아니에요? 동사원형.
원형이나 ing, 그죠? 그러니까 drive 이렇게 쓰거나 driving 쓰는 거죠.
원인형. Driving.
한 사람이 운전을 하는데요. 부주의하게 운전을 하는 거야. 부주의하게 운전한대요. 부주의하게 뭐야?
Carelessly.
Carelessly죠. 뭐 앞에 driving을 수식합니다. To the red traffic light죠. 빨간불에 부주의하게 운전하는 걸 보는 거야. 어? 오케이? 지금 이게 뭐가 설정이 된 거냐면 위에 나와 있는 social event죠. 됐니? Social event야. 위에 설명한 그러니까 사회적인 사건을 바라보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건을 보고 그냥 서양인의 눈이 있고요. 서양인. 그 다음에 이걸 바라보는 짱깨의 눈이 있는 거야. 네? 그럼 이제 생각이 다르다 이거야. 뭘 본 거야 지금?
빨간불인데
어, 빨간불인데 부주의하게 운전하는 이렇게 사람을 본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다르냐? 내려갑니다. 자, Western으로부터 설명이 되네요. 자, 보세요. 서양 사람들은 are more, 더, 더, 어, 이 잘못 묶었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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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니, more하고 less를 묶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묶어놨어?
안 돼!
오케이, more, more, 어,
안 돼, 이거 안 돼.
어, more, 아, 날라는 그냥 그대로 하면 돼요. 그냥. More, more less likely to criticize.
뭐예요, 그러면?
사람들을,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없애버리면 돼.
그러니까
괄호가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그냥. 그렇죠? 잘못 묶었어. 서양 사람들은 그 사람을 비난, 어? 비난할 가능성이 더 많죠. 이거 왜 이래? 씨, 바보같이. 음, 누가 한 거야, 이거? 자, 다시 이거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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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 자, 이게 고치면 이렇게 됩니다. 아이, 참나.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답은 less가 아니라 more다 이 말이야. 그래서 more likely to criticize the person.
서양 사람들은 그 사람을 비난할 가능성이 더 있다 이 말이야. 자, 뭐라고 가정하면서 지들이 생각하는 거니까 assuming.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가 일반적으로 care, 그가 care 신경 쓰다 for safety of others, 다른 사람의 안전을 신경을 써 안 써? 거의 안 쓴다는 거죠.
없어요.
그럼 few야 little이야?
매력.
little입니다. little, little 부정어죠. 이건 not이라고 생각하면 돼. 다른 사람의 안전을 별로 신경을 안 쓴다고 가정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뭐 한다고? 비난한다고. 맞지? 응? 서양인들은 그 상황을 보고 비난한다고. 됐니? 그럼 짱깨는 비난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겠네. 자, 형광펜 뒤에 거 대조적으로 짱깨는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Eastern Asian이래. 오케이. 동아시아 사람들은 including Chinese, 중국인들을 포함해서. 동아 우리나라는 어디야? 동아시아죠. 동아시아 사람들은 are likely to believe 뭐라고 생각하냐면 the driver, 그 운전자가 어, 빠르게 운전을 하는 게 강요된 거다. 강요받고 있다. 강요받고 있다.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다 말이야. 그래서 has been forced to be forced to 직역하면 뭐 하도록 뭐 하도록 강요받다예요.
임버버스.
그 말은 다시 의역하면 뭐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할 수밖에 없다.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빨리 운전할 수밖에 없다라고 믿는다. 왜냐하면 그가 in the midst of 긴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긴급한 상황, emergency죠. emergency. 뒤에 건 emergency는 아까 나왔던 거랑 비슷한 건데 이건 출현이라는 뜻이에요. 출현. 앞에 거는 비상사태지. 비상. 그가 비상 상황에 있기 때문에 때문에니까 because죠. 묶어볼게요. 그러면 because부터 여기까지 다시 묶고요. 앞에 that부터 that부터는 맨 끝에까지 이렇게 묶는 거야. 다시 다시. 중국인들을 포함한 동아시아 사람들은 더 뭐라고 생각해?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다. 그지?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다. 어쩔 수 없이 more 더, 더 이렇게 생각한대요. 어쩔 수 없이 상황이 이렇게 된 거다. 자, 내용 정리하시면 어, 상황이 이거죠. 부주의한 운전이지.
부주의한 운전이라는 사회 상황이 있어요. 이거를 바라보는 두 가지 견해가 있는 거야. 서양인들은, 자, 서양인들은 뭐라 그래? 누굴 비난해?
운전자.
운전자 비난하는 거죠. 비난하는 거야. 운전자 비난. 아, 저 사람은 왜 남들 안전을 생각 안 하고 혼자 저러고 있는 거야? 그랬더니 중국인들을 비롯한 아시아 사람들은 뭐라고요? 어?
그럴 수도 있.
어, 그렇지. 비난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불가피한 상황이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일 것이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그 사람을 약간 어, 보호해 주는 거네. 되나요? 내려가도 되나요?
네.
자, 내려가십니다. 자, 구십이. Perhaps, 아마도 말이죠. 그는, 그는 지금 누구, 누구의 생각이야? 여기까지? 누구 생각이야?
자기 생각이요.
어?
동양인.
어, 그렇죠. 그는 어, transport someone, 누군가를 운반하고 있는 것이다. 운반하고 있는 것이다.
띵.
transporting, 그렇죠. 여기 목적어죠. 누군가를 어디로? 어, hospital, 병원으로 아마 운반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빠르게 가고 있는 거야. Or 또는 perhaps 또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는 is going to school, 학교에 가고 있는 거야. To pick up a sick child, 아픈 아이를 데려오려고. 자, 이거 뭐야? 중국인들의, 그죠? 중국인의 생각, 아시아인들의 생각이에요. 맞죠? 다시 말해서 형광펜. In other words죠? 다시 말해서 the person, 그 사람은 말이죠. is behaving, 행동을 하고 있는데요. 뭐라고? 나쁘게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다.
Badly.
나쁘게, 나쁘게, badly.
Badly.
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어,
Because. 자, 보세요. He is responding the situation. 상황에 responding 하기 때문이야. 상황에 respond 뭐야?
아는데.
반응하는 거죠. 반응, 반응, 반응하는. 뭐에 반응한다고? 상황에, 상황에. 됐나요? 여기 중요한 거 나온다, 이제. And 그리고 not 아니에요. not but이네. Because 그가 irresponsible. 형광펜, 형광펜, 형광펜. 형광펜 빈칸 됩니다. Irresponsible, irresponsible. 무슨 말이야? Irresponsible 무슨 말이야?
무책임.
어, 무책임한이죠. 무책임한, 무책임한.
오케이? 아, 그러니까 동양인들은 그 사람이 무책임해서가 아니라 뭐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상황 때문에 그런 거죠. 그치? 오케이. 다시 이제 정리. 자, 어떤 이제 상황이 있어요. 부주의한 운전자 다시. 부주의한 운전자 있어요. 운전자, 운전자. 자, 요거에 대한 이제 견해. 자, 두 가지 견해인데, 자, 하나는 서양, 하나는 동양. 이제 서양, 여긴 동양, 아시아니까. 요게 두 개가 바뀐 거죠. 요게 반대입니다. 서양인은 뭐라고? 그 운전자를 비난하는 거죠. 운전자 비난하니까 운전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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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운전자 뭐 한다고? 비난하는 거죠. 운전자 비난. 그 운전자가 뭐 하라고 얘기해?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무책임하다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동양인은 운전자를 비난해, 안 해? 비난해, 안 해? 비난 안 해요. 그럼 어쩔 수 없는 거다. 여기는 이렇게 나오게 만든, 이렇게 행동하게 만든 게 뭐 때문인 거야? 그냥 상황의, 상황 때문이야. 자, 위에 거는 운전자 때문이야. 운전자 때문이냐, 상황 때문이냐, 이렇게 보는 시각이 달라. 서양인은 그 행위자의 책임이다. 동양에서는 어, 상황이 그렇게 만든 것이다. 그 개인의 책임이라고 치부할 수가 없다. 오케이. 내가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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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안 그리고 있네.
저거 그렸던 거잖아요, 위에서.
아, 다시 그려. 뭘 안다고 또 그려, 계속.
그쵸?
안 돼.
초록색 뭐라 쓴 거예요?
그거 봐, 모르잖아.
실, 실력? 뭐예요?
어디?
초록색.
초록색?
운전자.
상황. 되셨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에 대한 얘기라고? 뭐에 대한 얘기야?
서양과 동양 차이.
동양의 아, 네. 사고방식의 차이죠. 되셨습니까?